오늘 소개해드릴 이야기는요, 문화공간 길담에서 주최한 배상순 상임이사의 전기의 길, 미래를 켜다라는 강연입니다. 전 세계적으로 에너지 전환이 큰 화두잖아요. 이 거대한 흐름을 우리나라 현실에 딱 맞춰서 아주 흥미롭게 풀어낸 분석이더라고요. 과연 어떤 새로운 해법이 담겨 있을지 지금부터 같이 한번 파헤쳐 볼까요? 이 강연이 시작된 계기는 모든 것을 전기화하라는 어떤 미국 책이었어요. 하지만 진짜 핵심은 바로 이 문장입니다. 미국은 미국이고 우린 우리다. 이거죠. 그래서 그냥 뜬구름 잡는 이론만 얘기하는 게 아니라 진짜 우리나라 상황에 맞는 에너지 전환의 길을 구체적인 데이터를 가지고 보여주고 있습니다. 자, 이 숫자 보이시나요? 140조 원. 이게 무슨 돈이냐면요. 바로 우리나라 에너지 문제의 핵심을 폭 찌르는 액수입니다. 우리가 매년 석유나 가스 같은 화석연료를 사오느라 해외에 갖다 바치는 돈이에요. 140조. 매년 이만큼의 우리 돈이 그냥 해외로 빠져나가고 있는 셈이죠. 이게 그냥 돈 문제로만 끝나는 게 아니에요. 사실 더 심각한 건 이게 안보 문제라는 겁니다. 해외 에너지에 의존하다 보니까 밖에서 무슨 일만 터지면 우리 경제가 그대로 흔들리는 거죠. 우크라이나 전쟁 때 다들 경험하셨잖아요. 아, 그리고 당연히 우리 모두가 마주한 기후위기를 더 심각하게 만드는 원인이기도 하고요. 자, 그럼 해결책은 뭘까요? 이 강연에서 제시하는 답은 아주 명쾌합니다. 바로 전기화예요. 근데 여기서 오해하면 안 되는 게 전기를 막 더 쓰자는 게 아니에요. 그게 아니라 에너지를 훨씬 더 효율적으로 똑똑하게 쓰자는 뭐랄까 생각의 대전환인 거죠. 가장 쉬운 예가 바로 자동차를 생각해 보면 돼요. 우리가 타는 내연기관차 있잖아요. 이게 기름을 태워서 얻는 에너지의 딱 25%만 바퀴 굴리는 데 쓰고 나머지 75%는 그냥 뜨거운 열로 다 버려지는 거예요. 근데 전기차는 어떠냐? 배터리 에너지의 90% 이상을 그대로 바퀴로 보내죠. 와, 그러니까 애초에 필요한 에너지 양 자체가 완전히 달라지는 겁니다. 이런 엄청난 효율의 차이가 난방에서도 똑같이 나타나요. 가스보일러가 효율이 90% 정도 되거든요. 근데 최신 전기 히트펌프는요, 열을 막 만들어내는 게 아니라 밖에 있는 열을 안으로 옮겨오기만 해요. 펌프처럼요. 그랬더니 효율이 무려 300%가 넘게 나오는 거예요. 그러니까 전기를 써서 3만큼의 난방 효과를 내는 거죠. 대단하죠?
자, 이렇게 모든 걸 효율적인 전기로 바꾸려면 당연히 그 전기가 깨끗해야 의미가 있겠죠. 그래서 자연스럽게 태양광 이야기로 넘어가게 되는데요. 이 태양광에 대해서 우리가 흔히 갖고 있는 몇 가지 오해들이 좀 있더라고요.
보통 우리나라는 비도 많이 오고 흐려서 태양광 별로 아니야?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꽤 많아요. 그쵸?
근데 과연 정말 그럴까요? 말로만 하지 말고 실제 데이터를 한번 보시죠. 이 데이터 보시면 진짜 재밌어요. 서울의 1년 평균 발전 시간이요. 독일의 그 유명한 태양광 도시 프라이부르크보다 훨씬 길어요. 우리가 독일하면 재생에너지 선진국이라고 생각하잖아요. 근데 적어도 태양광 하기에는 우리나라 조건이 훨씬 더 좋다는 얘기죠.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. 더 중요한 게 있어요. 태양광 패널, 이거 반도체거든요. 그래서 너무 뜨거우면 오히려 효율이 쭉 떨어져요. 그러니까 막 불타는 사막보다 오히려 적당히 시원한 우리나라 같은 날씨가 태양광 발전에는 훨씬 더 좋다는 거죠. 자, 그럼 다음으로 많이들 걱정하시는 게 바로 땅 문제죠. 아니, 우리나라 전체 쓸 전기를 태양광으로 만들려면 온 나라를 패널로 다 덮어야 하는 거 아니야? 하는 걱정이에요. 정말 그럴까요? 이 강연에서 계산한 결과를 보면 놀라지 마세요. 단 2.5%입니다. 딱 우리나라 땅의 2.5%만 있으면 지금 우리가 쓰는 모든 전기를 태양광으로 만들 수 있다는 계산이 나와요. 우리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훨씬 적은 면적이죠. 좋아요. 그럼 이런 새로운 기술들이 합쳐져서 우리나라 에너지 시스템을 어떻게 근본부터 바꿀 수 있는지 이제 그 큰 그림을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. 원래 우리 에너지 시스템은 저 멀리 바닷가에 엄청 큰 발전소 하나 짓고 거기서 만든 전기를 긴 전기줄로 도시까지 끌어오는 방식이었잖아요. 이걸 중앙집중형이라고 하는데 이제 태양광 같은 게 있으니까 각 동네에서 직접 전기를 만들고 바로 쓰는 분산형이 가능해진 거예요. 이게 훨씬 안정적이고 손실도 적죠. 그리고 이 새로운 시스템을 완성할 마지막 퍼즐 한 조각이 있습니다. 바로 에너지를 저장하는 배터리죠. 다행히도 전기차 시장이 엄청나게 커지면서 지난 10년 동안 배터리 가격이 말 그대로 폭락했어요. 이 배터리 가격이 싸졌다는 게 모든 걸 바꾸고 있어요. 왜냐하면 낮에 실컷 만들어둔 값싼 태양광 전기를 저장했다가 밤에도 쓸 수 있게 됐으니까요. 해 뜨면 전기 쓰고 해 지면 못 쓴다는 재생에너지의 가장 큰 약점이 해결된 거죠. 이제 정말 한전에서 전기 사다 쓰는 것보다 내가 직접 만들어 쓰는 게 더 싸지는 시대. 바로 그 문 앞에 우리가 와 있는 겁니다. 자, 태양광도 싸졌고 배터리로 저장도 할 수 있게 됐어요. 그럼 이제 남은 질문은 딱 하나입니다. 그래서 이 발전소를 누가 짓고 거기서 나오는 돈은 누가 벌 거냐? 이 질문에서부터 이 강연이 보여주는 가장 핵심적이고 흥미로운 이야기가 시작됩니다. 강연에서는 두 가지 모델을 딱 비교해서 보여줘요. 하나는 주민 참여형. 이건 뭐냐면 큰 기업이 발전소를 짓고 주민들은 그냥 푼돈 좀 투자해서 아주 작은 이익만 나눠 갖는 거예요. 다른 하나는 주민 주도형. 이건 아예 주민들이 협동조합을 만들어서 발전소의 주인이 되는 겁니다. 그래서 나오는 이익 100%를 다 우리 지역을 위해서 쓰는 거죠.
이 주민 주도형 모델이 어떻게 가능하냐면요. 방법은 이렇습니다. 여기서 제일 중요한 포인트는 주민들 돈이 한 푼도 안 들어간다는 거예요.
일단 나라에서 저금리로 돈을 빌려서 발전소로 짓고요. 거기서 나오는 수익으로 대출금을 갚아나가는 거죠. 그리고 대출 다 갚고 나면 남는 수익은 전부 다 우리 마을 돈이 되는 겁니다.
와, 그럼 이걸로 대체 얼마나 벌 수 있다는 걸까요? 실제로 50가구가 모여 사는 평범한 농촌 마을을 예로 들어서 시뮬레이션을 돌려봤대요. 그랬더니 결과가 정말 놀랍습니다. 한 가구당 1년에 660만 원의 추가 소득이 생긴다는 계산이 나왔어요. 결국 이건 단순히 에너지를 바꾸는 문제가 아니라는 게 결론이에요. 사라질 위기에 처한 우리 농촌 마을을 다시 살릴 수 있는 아주 강력한 경제적인 해법이 될 수 있다는 거죠. 생각해보세요. 매달 내기만 하던 전기요금이 이제는 우리 마을의 든든한 수입원이 되는 거니까요. 자, 이 강연이 우리에게 보여주는 미래의 모습, 바로 이런 겁니다. 매년 14조 원씩 해외로 줄줄 새나가던 그 돈이 고스란히 우리 동네, 우리 마을의 소득으로 돌아오는 미래. 그리고 그 에너지의 주인은 바로 우리 자신이 되는 그런 미래 말이죠. 정말 멋지지 않나요?